여러분, 이렇게 회개의 길을 잃어버린 엘리와 같은 사람들은 어떤 일을 당하게 됩니까? 실제적인 심판이 현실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. 어떤 심판이 나타났습니까? 에벡전쟁에서 3,000명을 빼앗기고 거기서 정신 차리면 3만 명은 안 빼앗겼을 텐데 3,000명 빼앗기고 정신 못 차리니까 3만 명 빼앗기고 3만 명 빼앗기면 정신 차리면 되는데 제사장 뺏기고 대제사장도 뺏기고 법궤도 뺏기고 아히나타가 여인이 목숨을 빼앗깁니다. 하나님의 영광도 다 뺏겨버린 이스라엘의 모습이 지금 사무엘상 4장에 나타나는 빼앗김의 역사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 인생에 무언가 빼앗겼다, 내가 참 잃어버렸다, 뭔가 내가 많이 빼앗겼다, 이러한 생각이 드실 때 여러분이 꼭 하셔야 될 게 있어요. 자, 먼저 물어보고 싶은 것은 이스라엘이 빼앗긴 거, 심판을 받아서 타락 때문에 빼앗긴 것들을 설명했어요. 여러분들은 뭘 빼앗긴 것을 가장 아프게 생각합니까? 지금 이것들 중에서 하나님 백성은 뭘 빼앗긴 것을 가장 아파야 될까요? 그렇습니다. 여러분, 법궤를 빼앗긴 것을 안타까워해야 돼요. 그런데 여러분, 뭐 군사 빼앗긴 것 때문에 뭐 그렇습니까? 뭐 전쟁 중에 빼앗긴 뭐 돈 몇 푼이 그렇게 힘듭니까? 여러분, 뭘 빼앗긴 걸 힘들어해요? 법궤 빼앗긴 것을 가장 심각하게 생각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. 법궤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. 예수님을 상징합니다. 예수 믿음 빼앗긴 것을 가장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비대면 예배라고 해서 예배를 안 드리려고 했다면 예배를 빼앗기는 것이 하나님을 빼앗기는 것이고 예수를 빼앗기는 것이고 믿음을 빼앗기는 것입니다. 구원의 믿음을 빼앗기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이 무감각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자기의 옳은 소견을 끝까지 고집하며 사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이 모습이, 이 은혜의 빼앗김이 여러분에게는 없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그 사람 되지 않기를 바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무언가 빼앗겼다라고 생각되어질 때 여러분이 가장 아파하는 것은 무엇인가? 여러분의 삶은 무엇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사는가? 또한 반대말로 무엇을 지키기 위해 사는가? 결국 인생을 살 때 나 빼앗기지 않을 거야, 나 꼭 지킬 거야, 이런 게 존재해야 되잖아요. 여러분한테는 무엇이냐는 거죠. 가정, 돈, 믿음의 법궤를 빼앗기지 마세요. 그게 오늘 말씀의 교훈이에요.